빌보드와 고척돔, 이 두 단어가 만나면 전쟁이 됩니다. 이 질문으로 시작해 봅니다. 오늘 밤 고척돔 티켓팅은 과연 과거와 같을까요? 단언컨대 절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에서 가장 뜨거운 키워드는 임영웅, 빌보드, 그리고 고척돔 티켓팅, 이 세 가지입니다. 지난주 전 세계 음악 팬들을 놀라게 한 한 줄의 뉴스. 임영웅 빌보드 글로벌 K-Songs 37위 진입, 해외 활동도 없던 그가 글로벌 스트리밍 다운로드 지표만으로 BTS, 뉴진스, 스트레이키즈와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한류 인기의 차원이 아닙니다. 지금 임영웅의 무대는 국내 트로트 시장이 아니라 글로벌 팝 시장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글로벌 스타의 유일한 오프라인 공연장이 고척돔이라면 그 예매 전쟁의 스케일은 이미 단순한 팬심을 넘어섭니다. 오늘 밤 8시, 이건 한 장의 티켓을 두고 벌이는 실시간 전투입니다. 국가대표급 아티스트의 자리를 선점하기 위한 0.1초의 전쟁이죠. 게다가 최근 티빙 생중계 점유율 95.3%, OTT 역사상 전례 없는 수치입니다. 수십만 명이 화면 너머에서 눈물을 삼켰고 그들은 오늘 죽어도 현장에 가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당신은 오늘 이 전쟁에서 이기기 위한 전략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지금부터 공개할 내용은 단순한 예매 요령이 아닙니다. 이건 상위 1%가 실제로 사용하는 기술적 세팅과 전략적 포지셔닝의 정수입니다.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의 차이는 클릭을 몇 초 빨리 했느냐가 아닙니다. 사전에 무엇을 준비해 두었느냐입니다. 수많은 팬이 감탄할 때 단 1%의 사람만이 전략을 준비합니다. 오늘 이 영상은 그 전략의 전부를 처음부터 끝까지 공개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밤 8시 당신의 손끝에 행운이 깃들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글로벌 빌보드, 왜 임영웅을 호출했는가? 그 배경을 데이터로 읽는다. 이제 질문을 한 단계 더 깊게 던져봅니다. 해외 활동도 없던 임영웅이 어떻게 전 세계 37위에 오를 수 있었을까? 한마디로 말하자면 운이 아닌 구조입니다. 빌보드 글로벌 K-Songs 차트는 전 세계 200여 개국에서의 실제 스트리밍, 다운로드, 유튜브 view를 기반으로 집계됩니다. 그렇다면 이 차트에 진입했다는 건 단순한 팬덤의 총공이나 팬심이 아니라 글로벌 진성 유저들이 자발적으로 임영웅의 노래를 반복해서 듣고 돈을 내고 구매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임영웅 국내 트로트 신드롬이라고 말해왔습니다. 하지만 이 데이터는 그가 더 이상 트로트 가수의 경계를 넘어서 보컬 아티스트로 글로벌 무대에 진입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곡이 이 현상을 만들었을까요?
바로 들꽃이 될게요. 모래 알갱이, 우리들의 블루스. 이 곡들이 공통으로 가진 특징은 가창력, 서정성, 그리고 언어를 초월하는 감정 전달력입니다. 즉 임영웅의 음악은 한국어를 몰라도 맥락을 몰라도 <laughs> 그 감정선이 그대로 전달되는 음악입니다. 이건 단순한 K-팝이 아니라 K-보컬, K정서, K감성 콘텐츠의 시작점입니다. 게다가 팬덤도 바뀌고 있습니다. 교민사회 중심의 소비층에서 벗어나 이제는 동남아, 유럽, 남미에서조차 임영웅이라는 이름을 직접 검색하고 스트리밍하고 커버 영상까지 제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바로 로컬에서 글로벌로의 퀀텀 점프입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임영웅의 다음 무대는 단순한 국내 콘서트가 아니라 월드 투어가 자연스럽게 예고되는 순간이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 밤 고척돔은 단순한 공연이 아닙니다. 글로벌 팬덤의 오프라인 집결 신호탄이기도 합니다. 지금 당신이 예매에 성공한다는 건 그 역사의 시작점에 함께 서는 것입니다. 그 한자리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기록의 일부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당신이 그 자리를 잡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 이야기는 다음 파트에서 기술과 전략으로 이어집니다. 계속 함께 해주세요. 티빙 생중계 93%의 비밀, 그것은 해갈이 아닌 갈증의 증폭이었다. 지난 콘서트 생중계, 티빙 실시간 점유율 93%. 이 숫자, 그냥 높은 게 아닙니다. OTT 역사상 전례 없던 수치이자 콘서트 라이브 스트리밍의 기준을 바꾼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기록이 단순히 좋았다는 평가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그 이후에 벌어진 일들입니다. 화면 너머에서 임영웅의 표정, 호흡, 감정을 한 장면도 놓치지 않으려는 수십만의 눈. 하지만 그들은 단 하나의 공통된 결론에 도달합니다. 이건 화면으로 볼 게 아니야. 다음엔 무조건 현장이다. 즉 이 생중계는 해갈이 아니라 갈증을 증폭시키는 나비 효과의 시발점이었습니다. 티빙 생중계를 본 이들 중 상당수가 이제는 현장 티켓팅 전쟁의 새로운 변수로 등장하게 됩니다. 여기에 기존의 콘서트 N차 관람 팬들, 그리고 빌보드 진입 이후 새롭게 유입된 글로벌 관심층까지 더해지면서 이번 고척돔은 단일 공연장이 아니라 국가 대표급 아티스트를 향한 글로벌 예매 전장이 되어버린 겁니다. 단순히 티켓팅 인원이 많아졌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경쟁 구도의 구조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그 구조의 핵심은 콘서트에 갈 것인가 말 것인가가 아니라 이기지 않으면 못 간다는 전제 조건으로 바뀌었다는 사실입니다. 과거의 운 좋은 클릭, 이 타이밍에 의존한 전략은 이제 통하지 않습니다. 생중계 이후 고척 콘서트의 의미는 단순한 팬 이벤트가 아니라 임영웅이라는 현상에 직접 참여하고 목격하고 인증하는 현장성의 증명입니다. 그 자리의 가치는 단지 1층 몇 철이냐를 넘어서 나 거기 있었다는 문화적 정체성의 증거로 확장된다는 것.
그래서 이 영상은 이어지는 다음 파트에서 임영웅이 그토록 많은 이들에게 가야 할 이유가 된 결정적인 단서를 함께 분석해 봅니다. 임영웅 3시간 30분 라이브로 가요계를 다시 쓰다. 임영웅의 공연 시간은 무려 3시간 30분입니다. 잠시 멈춰 생각해 보세요. AR도 립싱크도 없이 3시간 30분을 온전히 라이브로 소화한다는 것, 이건 단순한 체력 싸움이 아닙니다. 기술, 감정 몰입, 그리고 철저하게 훈련된 콘텐츠 철학의 총체입니다. 최근 가요계를 흔든 라이브 논란들을 기억하시죠? 톱아이돌의 립싱크, 예능 속 파열음, 팬들의 실망, 그 혼란의 시대 속에서 임영웅은 정공법으로 답합니다. 나는 마이크 하나로 무대를 채우겠습니다. 이 메시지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공연의 정의 자체를 재설계한 선언이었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좋은 노래를 듣고 싶은 게 아닙니다. 이제는 가수가 음악을 어떻게 대하는가에 반응합니다. 아래 의존하지 않고 기계음 없이 맨 목소리로 무대를 설계하고 책임지는 태도, 그것이 바로 대중이 임영웅에게 지갑을 여는 이유입니다. 콘서트는 이제 단순한 흥행의 결과가 아니라 보컬 아티스트의 신뢰도 검증 무대가 되었고, 그 기준에서 임영웅은 이미 독보적입니다. 들려주는 음악의 시대, 전율이 아닌 진심이 느껴지는 가창력의 시대, 3시간 30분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관객과의 신뢰 계약이자 한국 대중가요의 새로운 기준치가 됩니다. 그래서 이 고척돔 티켓 한 장은 단순히 음악을 듣기 위한 자리가 아니라 라이브가 믿음을 증명할 수 있는 시대를 직접 목격하겠다는 선언입니다. 음악은 듣는 것이 아니라 경험하는 것, 그리고 그 경험의 중심에 지금 임영웅이 서 있습니다. 고척 스카이돔 가장 큰 무대가 가장 좁은 문이 되는 아이러니. 지금 누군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국내 최대 규모 고척돔이라면 자리 넉넉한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현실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 무대는 오늘 밤 전국에서 가장 치열한 역현대 1초 전쟁터로 변합니다. 고척 스카이돔. 명목상 수용 가능 인원은 2만 명 안팎. 하지만 여기엔 치명적인 오해가 숨어 있습니다. 야구장 기반의 구조상 시야 제한석이 상당수 발생하고 무대 설치로 인한 사각지대도 배제되어야 합니다. 즉, 실제 가용 좌석 수는 대폭 줄어든다는 것. 여기에 티빙 생중계 이후 현장 경험에 목마른 신규 유입층, 글로벌 팬덤의 눈까지 모두 고척을 향해 몰려듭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하나의 진실 앞에 서 있습니다. 티켓팅은 추첨이 아니다. 전략이 없으면 무조건 실패한다. 이번 고척 공연은 단순한 예매 이벤트가 아닙니다.
수십만의 팬이 단 2만여 좌석을 두고 한순간의 클릭 타이밍에 자신의 새해를 걸고 있는 현실 전장입니다. 그리고 이 안에는 오로지 정보 비대칭을 뚫은 자만이 다른 결과를 얻습니다. 어떤 좌석을 선택할 것인가? 어떤 라인에서 경쟁이 가장 치열한가? 1순위보다 효율 높은 우회 전략은 없는가? 단순히 클릭을 빠르게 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정밀하게 좌석 구조를 이해하고 경쟁자들의 심리를 예측하는 사고력, 그것이 상위 1%의 티켓팅 성공자들이 가장 먼저 세팅하는 마인드입니다. 고척은 넓지만 당신이 들어갈 문은 지금 이 순간 점점 좁아지고 있습니다. 그 좁은 문을 통과하기 위한 다음 단계의 전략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상위 1%만 공략하는 틈새 좌석, 효도 티켓팅에 숨겨진 정답. 우리가 흔히 말하는 좋은 좌석, 그 기준은 무엇일까요? 1층 정면, VIP 존, 아블록 몇 철, 시야와 음향이 좋은 좌석들. 대부분의 팬들은 이 구역만 바라봅니다. 하지만 문제는 모두가 같은 곳을 노릴 때 경쟁률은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하고 당첨 확률은 무의미에 가까워진다는 것. 그렇다면 질문은 바뀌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 가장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는 좌석은 어딘가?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 바로 블루오션 좌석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가족석 그리고 휠체어석. 가족석은 보통 테이블 형태의 2, 4인 연석 구조, 홍콩족이 접근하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하지만 부모님과 함께 예매를 고려하는 팬이라면 이 구역은 치열한 경쟁 없이도 훌륭한 위치와 안정적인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전략적 지점이 됩니다. 특히 중장년층을 위한 효도 콘서트를 준비하는 팬들 사이에서는 가성비와 감동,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다음은 장애인석 또는 휠체어석. 이 좌석은 온라인 예매가 아닌 전화 예매 혹은 현장 수령만 가능한 구조입니다. 즉, 시스템에 익숙하지 않은 교통약자들을 위한 배려이자 정보 비대칭이 만들어내는 기회의 공간. 실제 대상자가 아닌 사람의 무분별한 접근은 제한되어야 하지만 정당한 자격을 갖춘 이들이라면 상대적으로 안정적이고 경쟁 강도가 낮은 접근이 가능한 좌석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누가 좋은 자리에 앉느냐는 클릭 속도의 문제가 아니라 정보력과 전략 설계의 문제입니다. 남들이 다 뛰어드는 곳이 아닌 사람들이 간과한 공간 속에서 상위 1%는 현명한 선택을 합니다. 고척 티켓팅. 이제는 단순히 이기기 위한 싸움이 아니라 어떻게 이기느냐의 기술전으로 진화했습니다. 그 정교한 설계, 이제부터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0.1초를 앞서는 기술, 당신의 클릭이 모든 걸 결정한다. 티켓팅은 속도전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속도 싸움은 아닙니다. 0.1초를 앞서기 위한 모든 디테일이 결국 성공과 실패를 가릅니다. 가장 먼저 당신의 장비부터 점검해야 합니다. 많은 이들이 모바일 앱으로 티켓팅을 시도합니다. 하지만 고성능 PC에서 팝업 차단 해제, 브라우저 최적화, 결제 수단 사전 등록까지 완료된 상태라면 속도와 안정성 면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PC는 브라우저 속도보다 정확한 시각 동기화가 핵심입니다. 네이비즘 같은 시간 서버 사이트를 활용해 당신의 PC 시간을 예매 오픈 시각인 8시 00분 00초와 완벽히 맞춰야 합니다. 이 1초의 정렬이 수천 명의 대기열을 건너뛰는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다음은 새로 고침 타이밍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59분 50초부터 마구 새로 고침을 누르며 스스로 서버 차단에 걸리는 실수를 합니다. 진짜 상위 1%는 딱 한 번 8시 00분 00초에 정확하게 새로 고침합니다. 그리고 대기열 창이 떴을 때는 절대 새로 고침하지 마세요. 기회는 이미 들어온 상태이며 새로 고침은 당신을 순위 맨 뒤로 밀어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멘탈입니다. 지금 실패해도 아직 끝나지 않았다. 취소표는 반드시 나옵니다. 누군가는 결제를 포기하고 누군가는 실수로 창을 닫고 나갑니다. 당신이 그 빈자리를 노릴 수 있다면 2차 전쟁에서도 충분히 승리할 수 있습니다. 기술, 타이밍, 그리고 인내, 이 세 가지를 다 갖춘 자만이 오늘 밤 고척돔으로 향하는 자격을 얻습니다. 클릭 하나, 그 순간의 판단 하나가 2026년 당신의 새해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왜 우리는 이토록 임영웅을 만나고 싶어 하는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왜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단 한 사람의 무대를 보기 위해 하루의 전부를 걸까요? 그는 단지 노래를 잘하는 가수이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임영웅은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삶을 노래하는 사람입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누군가의 지난 상처가 있고 어머니의 눈물이 있고 아버지의 고된 하루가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무대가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치유의 공간이라는 걸 압니다. 이 무대를 직접 보고 싶은 이유는 단지 라이브의 짜릿함 때문만은 아닙니다. 우리는 그 진심과 연결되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진심은 콘서트 현장이라는 단 한 곳에서만 가장 뜨겁게 전달됩니다. 이 감동은 수치로도 기사로도 리뷰로도 대체할 수 없습니다. 팬덤의 기부 문화, 따뜻한 광고 모델의 이미지, 그리고 오랜 시간 지켜온 선한 영향력, 이 모든 것들이 티켓팅 성공이라는 한 가지 목표로 오늘 이 순간 당신의 손끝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척돔 티켓은 단순한 입장권이 아닙니다. 당신의 2026년을 따뜻하게 시작할 수 있는 행복 이용권입니다. 누구나 응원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직접 현장에서 마주하는 순간 그 감동의 무게는 TV 속 100배 이상입니다. 오늘 밤 8시 이 모든 감동을 당신의 것으로 만들 준비 되셨나요? 당신의 클릭 하나가 당신의 새해 첫 기억을 가장 빛나는 순간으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고척에서 우리 함께 그 진심을 맞이합시다. 건행.